안녕하세요, 디어유입니다. 오늘은 짠! 이 통 등심 돈가스와 치즈 돈가스로 맛있는 베이킹 요리를 해볼 건데요. 바로 가츠샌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돈가스를 이렇게 튀겨서 식빵에 샌드해서 먹는 아주 간단한 음식이에요. 저도 그 맛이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맛있게 만들어서 도시락도 한번 싸볼 거예요. 그러면 같이 만들러 가시죠. 재료 소개! 돈가스, 식빵, 마요네즈 케찹, 돈가스 소스, 식용유, 채 썬 양배추. 그럼 바로 시작! 제일 중요한 돈가스!
잔뜩.
이 정도? 불을 켜고. 오! 다쳐, 다쳐, 다쳐. 다음은 식빵! 넣고 또 넣고. 비율은 내 맘대로. 마요네즈!
두 개.
소스가 너무 많나? 핑크핑크한 걸.
식빵을 밑에 깔고 마요네즈 조금 펴 바릅니다. 야채. 그냥 양배추도 조금 올려주고. 좋아. 돈가스! 돈가스 소스를 오, 오, 오! 잘 닫아주면 완성!
짠! 완전 맛있다. 맛있어. 근데 하나도 돈가스가 안 딱딱하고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요. 저는 이거를 진짜 또 만들어서 먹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요. 제가 이렇게 가츠샌드를 만들어보고 먹어보기까지 했는데요. 진짜 너무 감동적인 맛. 꼭 한번 만들어보시길 추천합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신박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! 바이!